와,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엽다. 중딩이네.
<laughs> 중딩이.
나 버거, 나 버거 목소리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나도, 나도.
아, 내 목소리가 저래?
아니, 약간 느낌 있었어.
아니, 박동배가 목소리 깔고 말해가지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새 음악도 좀 들어보시지 그래요.
안녕하세요.
아, 세로프 같은 고전 음악이 어때서 그런가?
아, 좆됐다. 이상한 애다.
아, 이상하네.
뭐 이상한 애야 중딩이잖아.
애기야?
얘 잘 시간 아니냐?
공격력.
내일 학교 갈 준비해야지.
그러게요.
뭐야? 야, 여자야, 남자야? 진짜 애들은 목소리로 판단 못하겠다.
야, 중학, 중학교 이 학년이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중학교 이 학년이면 십 년 전인데.
긴장돼 보이십니다.
어, 고마워요.
야, 뭐야? 존나 신기해. 뭐야?
어, 근데 목소리가 너무 귀엽다.
어, 성우 지망생이야?
아, 저 목소리 변환한 거 아니야?
아, 목소리 변환한 거라니. 열심히 하겠습니다.
변한, 변한 게
우와, 뭐야?
우리 플레 가요.
아니라 그건가 봐. 그 성우 하시는 분인가 봐.
그니, 그니까. 우와, 개쩐다. 나 성우,
어, 너무
어.
사랑해도 돼요?
사랑스럽다.
사랑해도 돼요?
야, 씨, 너네 너무 쉬운 남자 아니냐?
쉬운 남잔데, 우리?
사랑을 담아서 디바.
우와, 우와,
우와.
아, 성우 지망하시는 분인가 보다.
같이 하면 안 돼요?
우와.
너무 아름답다.
<laughs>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안 돼요. 게임합시다.
우와, 존나.
야, 나 뒤에 리퍼 있다고.
내가 잡았다.
너 관심도 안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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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내가 잡았잖아. 왜 그래?
밀자, 밀자, 밀자.
나, 아, 그랬어?
이제 관심 떨어졌어, 밀어.
<laughs>
야, 멋있다. 어, 모, 어, 목소리 쩐다. 어, 너무 신기해.
아름다워.
어, 개쩐다. 오, 씨발 새끼 앞에 있다.
아, 저 위도 개피. 위도 개피. 겐지 잡아줘요?
야, 간다.
뒤에 디바 있어요. 메르시 조심해요.
와, 목소리가.
와.
디바필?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어, 우리 메르시, 아.
와, 나 사랑하고 싶다.
우와.
우와, 개쩐다.
그러니까.
야, 목소리 좋은 여자가 인기가 많은지 왜 이제 알아. 우와, 나 소리.
아, 나 저거 너무 신기해, 성우.
아, 인정해.
와, 같이 하면 안 돼요? <laughs> 같이 하면 안 돼요?
게임은 진짜 다 학교 같이 하는
아, 야, 이거 이기면 같이 하는 걸로? 나 열심히, 존나 열심히 해야겠다, 진짜.
개피, 개피.
이깁시다.
우와.
인생 열심히 해야겠다. 아, 열심히 해보려고.
아, 열심히 해보자.
해보려고.
아, 우리 겐지궁인데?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아, 깜짝 놀랐네. 뒤에 트레랑 리퍼 있어요. 우와!
아이고.
이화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아프리카도 보러와 주실 거죠? 페이스북도 있어요.